마지막으로
냉철한 지적 카리스마를 뽐내며 걸 크러쉬 캐릭터를 완벽 소화해서
네, 가운데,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자, 이제 무대 적응이 끝나셨을 거라고 어, 판단하고 액션. 어, 네, 잘하셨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세요. 왼쪽에도 한번 봐주세요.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
네, 조심조심 레드카펫을 밟고 계신 우리 권나라 씨인데요. 원 안으로 들어와서 서주시면 사진 촬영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권나라 씨는 어떤 소식을 들으실 수 있을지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권나라 씨 반갑습니다. 오늘 또 화려하면서도 어, 정말 드레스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왼쪽 끝부터 좀 함께 해주실까요? 왼쪽, 왼쪽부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냉철한 지적 카리스마를 뽐내며 걸 크러쉬 캐릭터를 완벽 소화해서 배우로서 이미지도 확고히 다지셨죠? 네, 신인상과 우수상 두 부문에 또 후보를 올랐습니다. 네, 왼쪽 끝에도 한번 좀 봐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의상이 너무 빛나시네요. 네, 수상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상과 우수상 두 부문에 또 후보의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권나라 씨와 함께 했습니다.